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예레미야애가 4장에서도 옛날과 지금을 비교하고 있어요. 옛날과 지금을 비교하면서 지금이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상황인지, 우리는 어제보다 오늘이 더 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의 상황은 예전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너무나 다른데 어떻게 달라요? 옛날에는 그렇게 화려하고 그렇게 멋지고 그렇게 좋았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몇 곳 한번 찾아볼까요? 2절 한번 볼까요? 2절 같이 읽어봅니다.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떻게 여김받았다고요? 토기장이가 만든 질그릇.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전혀 관심을 끌지 못하고 그냥 버려질 그런 그릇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5절 한번 볼까요? 5절 같이 읽어봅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에 앉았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지금은 외롭게 거리에 거린이 되어서 먹을 것을 구하러 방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붉은 옷을 입고 자랐다. 여러분, 야곱 같은 경우도 12 아들이 있는데 특별히 사랑하는 아들에게 어떤 옷을 입혔어요? 색동옷을 입혔다고 그랬습니다. 색이 있는 옷. 그러니까 여기 붉은 옷을 입었다는 것은 귀하게 자랐다는 겁니다. 그렇게 귀하게 자랐던 자들이 지금은 어디에 앉아 있어요? 거름더미에 앉아 있다고 말합니다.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았다. 잘 먹고 그리고 편안하고, 그러니까 얼굴도 피부도 맑고 깨끗하고 이 우윳빛 같이 그렇게 좋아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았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거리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다. 전에 그렇게 예쁘고 그렇게 멋지던 그 젊은이들이 지금 보니까 바짝 말라가지고 먹을 것이 없어 얼굴이 새카맣게 숯처럼 되어 있어서 그 사람이 그 사람인지 알아볼 수가 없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 10절 한번 볼까요? 10절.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전에는 그렇게 자비롭고 가난한 자들 보면 베풀고 나누어 주던 그들이 너무나 굶주려 머리가 다 동거지요. 자기 자식을 삶아 먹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몇 가지 비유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그 3절에 보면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다. 또 이 6절에 보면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않고 멸망을 당하더니 예루살렘이 그렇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되었을까? 원인이 뭘까? 원인에 대해서 여기 한 가지 대답하는 게 있어요. 13절 한번 볼까요? 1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자, 여기 선지자들의 죄, 그리고 제사장들의 죄악, 그리고 16절에 보면 거기에 제사장과 그리고 백성의 장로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 그러니까 여기 제사장이나 선지자 또는 백성의 어른들이 죄악을 범함으로 인하여서 백성들을 올바로 인도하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결국 다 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 피 흘린 죄, 그리고 뒤에 가면 17절에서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람으로 우리의 눈이 상하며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하나님을 바란 게 아니라 이방 나라가 우리를 구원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방 나라를 의지함으로, 그러니까 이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때 이 바벨론에 항복하고 거기에 복종하면 그저 고통스럽지만 그래도 생명은 유지되면서 일정 기간 지나면 하나님께서 풀어주실 거예요. 그러나 이 바벨론의 지배를 거부하고 결국 애굽을 의지하다가 결국 이렇게 된 거예요. 다 망한 겁니다. 그럼 선지자들은 무슨 죄를 졌을까요? 여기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쯤 그 예레미야라든지 쭉 읽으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선지자들은 백성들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예요. 바벨론의 위협이 다가옵니다. 다가오는데 아니다, 됐다. 예전에 이사야 살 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할 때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셨다. 보호해 주셨다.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이게 선지자들의 메시지였어요. 그러나 진짜 선지자 예레미야는 뭘 전합니까?
회개입니다. 회개. 돌이키라는 거예요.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라. 죄악에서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외칩니다. 근데 그 말은, 죄에 대한 이야기는요, 사람들이 듣기 싫어합니다. 당신 죄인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면요, 화가 나고 내가 왜 죄인이냐고 따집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게 아니라 그저 지금 다 썩어져 가고 다 속에서 상하였는데 겉에만 번지르르하게 치료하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사장들 역시 탐욕에 찌들었고 그리고 죄악에 물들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중보하고 기도하고 회개하는 게 아니라 탐욕으로, 그리고 자기 뜻에 안 맞으면 여기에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죄악들이 가득했던 겁니다. 결국 백성의 지도자들이 바르게 서지 못하니까 망하는 거예요. 백성들은 따라가다가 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어느 공동체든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들이 기독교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해야 돼요. 대통령을 위해서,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정부 고위 관리들을 위해서 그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나라가 달라지는 거예요. 요즘에 뭐 결론은 분명하게 나지 않았습니다만 요즘에 계속해서 뉴스를 장식하고 있는 게 뭐냐면 라임, 뭐 펀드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청와대의 비서관이 계속 그 문제에 관여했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럼 청와대에서 한 나라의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들이 자기 이권을 위해서 자기가 무슨 대단한 권세가 있는 것처럼 그 행세를 하면서 결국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1조 원이 넘는 돈을 사기당한 거예요. 그 돈이 다 어디로 갔을까? 그러니까 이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악을 품고 잘못된 길로 가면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유다도 결국 그 멸망이 지도자들의 책임이 크다는 겁니다. 물론 백성들이 따라가지 않고 그건 아닙니다. 이게 백성들의 말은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지도자들이 어떻게 이끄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두 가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공동체 속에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니면 인천시장을 위해서, 아니면 우리가 사는 구청장을 위해서, 아니면 교회에서 담임 목사를 위해서, 여러분이 일하는 일터에서는 사장이나 거기를 이끄는 경영하는 경영자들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요, 우리가 지도자예요. 기독교인들은 분명히 사회의 지도자들입니다. 왜 기독교인들이 세상에서 지탄을 받고 사람들의 세간에 관심을 끕니까? 세상 사람들이요, 기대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독교인들이 어떨 거라고 하는 건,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가 들어와서 벌써 130년, 140년 됐는데요. 그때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우리나라 백성들에게 보여주었던 것들이 있어요. 독립운동이라든지 국책보사운동이라든지 또 절약정신이라든지 국어사랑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의료라든지 가난한 자들을 돌보는 일이라든지, 여러분 고아원이라든지 양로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어디에서 생겼어요? 전부 다 기독교에서 시작한 거예요. 교육기관? 여러분 기독교인이 아닌데 초기 대한제국 때 일제시대에 여러분 교육기관, 우리나라 만든 교육기관들 기독교 말고 다른 데서 만든 기독교 기관이 어디 있습니까? 연대, 이대, 숭실대 다 보성학교 다 기독교인들이 이화. 기독교와 조금 다른 사람이 세운 학교는 고려대학교가 있어요. 그렇게 이 나라 민족을 이끌어왔던 기독교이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기독교인들이 우리 민족 앞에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한 거지요. 부족한 거지요. 우리 개인적으로 봐도 그래요. 여러분, 부모는 자녀들의 거울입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믿는 자들은 분명히 믿지 않는 자들에게 앞서간 신앙의 길을 걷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우리를 보고 따라올 수 있는 거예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있는데 기독교인이라면 뭔가 다른 사람들보다 다르게 행동하기를 원해. 그러면 다르게 행동하기를 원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기네들이 못된 짓을 해도요, 기독교인들만큼은 바른 길을 가기를 원하는 것이 오늘은 우리나라의 세상입니다. 저는 기독교인들은 이 사회의 지도자라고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걷는 길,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바른 길을 걸으면 우리를 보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를 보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내가 가는 그 길을 따라올 사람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여러분, 교회 안에서요, 구역장이 어떠냐에 따라서 구역 식구들이 달라져요. 구역장이 11조 철저하게, 주일 철저하게 지켜야 된다라고 그러면 그 구역 식구들은 당연히 그런 줄 알아요. 근데 구역장이 적당히 주일에 바쁜 일 있으면 빠지고, 또 구역 예배 드릴 때도 구역장이 바쁘면 구역 예배 조정하고, 그러면 다른 구역 식구들도 당연히 바쁘면 안 나와도 되는 줄 알아요. 미뤄도 되는 줄 알아요. 주일날도 바쁜 일 있으면 안 나와도 되는 줄 알아요. 근데 어떤 일 있어도 주일 지켜야 된다, 주일 성수해야 된다, 그렇게 구역장이 말하고 자기가 실천하면 구역들 다 그렇게 가요. 그처럼 오늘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의 지도자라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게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주 안에서 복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